세상의 많은 것들을 물질을 추구하고 명예를 추구하고 하지만 오늘 저녁에 네 영혼을 취하면 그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이라도 부르시면 가셔야 돼요. 근데 가야 됩니다. 근데 오늘 예배 드리는데 그런 감동이 오더라고. 야, 니 왜 감사를 떼먹냐? 앞에서 3년 전에 나 죽을 뻔했어요. 0.1초 만에 살았어요 하고 그걸로 말로 딱 때우고 끝날라 그러더라고. 그래서 제가 연구를 해서 감사를 떼먹지 않는 방법을 내가 광장 예배자님들한테 감사를 한번 표하겠습니다. 3년 전에 하나님 내 목숨을 살려주셨는데, 아니, 그걸 또 얘기해요? <laughs> 이게 아니라 3주년 문자가 왔더라니까요. 김재홍 열사 3주년, 이동욱 열사 3주년 문자를, 그분은 문자라도 보내주지만 저는 문자라도 <laughs> 우리 고모님 보냈겠어요, 지금. 예배 드리면서 3주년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시고, 2008년도 3월 4일 날 그때도 내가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시고. 근데 그날은 그냥 감사 떼먹고 지나갔어요. 생각해보니까 17년 되죠. 17년. 그때 제가 우리 의대 동기 중에서 가장 먼저 사망하는 사람이 될 뻔했어요. 우리 동기 한 140명 정도 되는데 내가 1호 사망이 될 뻔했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17년 동안 지금 멀쩡하게 살고 있는데.